예쁘죠? 제가 사실 오늘 그 여기 후배 호스텔에 영상 찍으러 왔는데 여기 또 어, 루프탑에서 미녀 네 분이 선탠을 하러 올라오셔갖고 또 예, 국제아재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잠깐 또 만나볼게요. 어, 잠깐만요. Hello.
Hello.
<laughs> Hello. <laughs> Hello. <laughs> So where are you from, lady?
England.
England.
Yeah.
Yes, we're from England.
All, all friend? All friend?
Yeah, all friends.
Yeah.
Oh, yeah, yeah, yeah. So how many days stay in Boracay?
Uh, six days.
Six days only?
Yeah.
Today is the...
We've been here for five. This is our last day.
So how many days already passed?
Five.
Uh, five. So only one day.
Yeah.
So today's last day.
Yeah.
I'm so lucky. <laughs> Okay, so what's your name?
Georgie. Georgie.
Joe J?
Yeah.
I'm Jay. What's your name?
Laura.
Laura. Okay, so on why all four ladies? No boyfriend?
No, well, she does.
She does. <laughs> Charlie.
Huh? Uh, hello?
Charlie. Charlie.
She has, she has boyfriend.
Yeah.
Boyfriend.
You have a boyfriend?
Uh, no.
No. Ah, yes, you're so beautiful. <laughs> Okay, so uh, already past five days, right?
Yeah.
So what is good, uh, best for you in in this island?
The beach.
The beaches.
Beach, white beach, right?
Yeah.
Yeah.
Lovely.
Did you swimming the Puka, uh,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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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Blabok Beach?
No.
No back beach there? No?
No, no.
Yeah, you tried. The back beach was very nice.
Oh, is it?
Yes. Okay, so uh, here Boracay is very romantic island. Hope so. Today's last day, you met, you you will meet the uh, nice guys.
The one.
Okay. <laughs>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어, 보라카이 오시면요, 여러분께 늘 말씀드리지만 조금 마음 여시면은 이렇게 또 예, 이렇게 미녀 친구도 사귈 수 있으니까 예, 마음을 좀 오픈하시고 말 걸어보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아, 나도 여기 호스텔에서 한번 묵어볼까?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묵으면. 사실 제가 영어를 좀, 좀 더 잘하긴 하는데 갑자기 그 미녀 넷을 만났고 어, 네 명과 한꺼번에 인터뷰를, 인터뷰하는 잠깐 말을 걸다 보니까 <laughs> 영어가 너무 버벅된 것 같아서. <laughs> 아무튼 그 보라카이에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재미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곳이에요. 재밌어요, 이곳이. 예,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런 또 의외의 여러 가지 또 재미난 일들을 겪으면 또 좋은 추억이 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십 년째 해외에서 생활하고 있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결혼을 했어요. 나름대로 해외 경험이 풍부하다고 생각하는 국제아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해외 생활하면 외롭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 외로움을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왜 해외에 살면 외로운지 아십니까? 당연하죠. 우리는 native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한국에 살아간다는 건 뭐냐면 같은 native들끼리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native라는 게 언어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같은 언어, 같은 역사, 또 같은 문화, 또 같은 생활 습관, 그리고 비슷한 정서를, 그리고 또 피를 나눈 혈육, 이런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게 한국에서 삶이라면, 우리가 해외에 간다라는 거는요, 전혀 다른 native들과 함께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해외 나가서 친구들을 사귀고 뭐 그 현지 나라 말을 한다고 했을 때 뭐 사람들과 사귈 수 있어요. 저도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이곳 필리핀도 그렇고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그 현지 언어를 구사한다고 하더라도요, 현지 친구들과 혹은 외국 친구들과 이렇게 교제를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임계점에 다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계에 부딪히는 거죠. 그러니까 친하긴 친해. 마음 잘 맞고 이러면 저 친구랑 나랑 친하긴 친한데요, 더 이상 깊이 못 들어가는 그 한계점에 부딪혀요. 네, 그런 결과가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그, 그러니까 이제 깊이 있는 한국 사람끼리 교제만큼 아주 깊이 있고 넓이 아주 섬세한 그런 교제는 어렵다는 거죠. 해외에서 외국인 친구들과. 그 다음에 뭐 해외 큰 도시에 가면은 어디나 거의 대부분 코리아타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현지 말 한마디도 못해도 전혀 사는데 불편함이 없는, 늘 한국 사람들 그 틈바구니에 끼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좀 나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가 그 해외에 나간다라는 거는 이미 뭐 머리 크고 성인이 된 다음에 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한국인끼리조차도 사실은 굉장히 best friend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뭐 해외 오는 사람들이 다 각자 사연도 있고, 제가 저 예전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사실 한국 사람들끼리 해외에서 더 도와주고 이해해주고 밀어주고 땡겨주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을 등쳐먹고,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을 사기치고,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뭐 이러면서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한테 복수하고 막 이러면서 참 여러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끼리 오히려 경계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같은 한국 사람이지만 해외에서는 한국에서만큼 깊이 있는 교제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외롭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걸 좀 극복할 수 있을까? 제가 경험에서 우러나온 팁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역시 언어. 제가 늘 강조하는데 해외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 현지 말을 굉장히 해야 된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제가 전 늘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언어도 내가 구사할 수 있는 것만큼 사람들과의 그 현지 사람들과의 교제도 그만큼 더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봐요. 제가 중국에서 정말 중국 공부 열심히 했거든요. 만약에 통역을 써서 비즈니스를 했다면은, 뭐 조선족이나 누구 통역사 써가지고 했다면은 뭐 비즈니스 파트너들이랑 그 비즈니스 파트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뭐 이렇게 서로 교류는 할 수 있었겠지만 사적인 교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적으로 만나서 막 같이 얘기하고 공감하고 놀고 할 때도 통역을 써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중국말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중국 친구들과 굉장히 깊이 있는, 물론 그 중국 친구들과도 어떤 임계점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훨씬 더 중국어를 잘 못하거나 서투르게 하는 사람보다는 더 깊이 있는 교제를 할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아무튼 언어를 잘한다라는 거는요, 그만큼 그 현지 사람들과 더 깊게 넓게 어울리고 친구들을 만나고 그들의 문화나 이런 것들을 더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언어 능력. 그렇기 때문에 전 첫 번째로 역시 현지 그 자-, 본인이 살고 있는 그 나라의 언어 구사 능력을 공부해라. 이 얘기를 처음으로 해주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어, 난 친구 별로 필요 없어. 특히 이제 일본에 사는 한국 사람들이 그런 친구들이 좀 있더라고요. 일본 사람들이 친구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별로 <laughs> 이 인간관계를 되게 피곤하게 생각하는데 한국 사람들도 그런 좀 성향인 사람들은 오히려 일본에 잘 맞는 것 같아. 그다지 뭐 나는 그냥 내가 현재 알고 있는 친구, 친한 친구만 잘 챙기면 되지 뭐 구태여 뭐 일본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내가 뭐 친구를 많이 만들 필요도 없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있기는. 그러나 그런 똑같은 동일한 캐릭터의 소유자를 하더라도 그런 사람이 한국에 사는 것보다는 외국에 사는 게 더 외롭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해외에 살면요, 인터넷이 굉장히 중요하다. 인터넷 환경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주해서 이렇게 정착을 할 때는요, 저는 가급적 인터넷 환경이 좋은 곳에 정착을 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이렇게 인터넷을 신청하잖아요. 사무실이나. 가급적 경제적 능력이 된다면 조금 더 돈을 주고 가장 좋은 인터넷 서비스. 그러니까 뭐 한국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나? 뭐 이제 좀 비용에 따라서 뭐 업로드, 다운로드의 그 용량이 좀 차이가 난다거나 뭐 광케이블을 신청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무튼 여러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왜냐면 인터넷이 굉장히 해외에서는 좋은 친구가 되거든요. 여러분들 뭐 국제아재 채널도 제 영상도 보셔야 되잖아요. <laughs> 유튜브도 보셔야 되고 뭐 한국 드라마나 또 영화나 또 티비 프로그램 이런 것도 다운받아서 보셔야 되고 아니면 실시간으로 보실 수도 있고, 아무튼 인, 뭐 게임도 하실 수 있고, 그러니까 인터넷이 여러분들의 친구가 돼요. 한국보다 훨씬 더 해외에 살고 있는 우리 교민들이 인터넷에 어떻게 보면 의존도가, 그러니까 인터넷이 그냥 뭐 정보를 교류하고 뭐 다운받아 보고 이런 게 아니라 해외에 살고 있으면요, 이 인터넷이 특히 한국 컨텐츠를 온라인으로 이렇게 접하고 하는 것들이 정말 굉장히 값어치가 있고 <laughs> 되게 친구 같은 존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좋은 인터, 인터넷 환경을 만들어라. 이것이 여러분들의 외로움을 이기는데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감하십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요거는 조금 뭐 찬반이 엇갈릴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께 뭐 종교 활동을 조금 권하는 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뭐 해외에 나가면은 이제 뭐 이제 교회나 절, 뭐 성당 이런 데가 있잖아요. 무조건 뭐 한인 교회, 뭐 한인 성당, 한인 절에 나가서 종교 활동을 하라는 얘기는 꼭 아닙니다. 그러니까 로컬 교회를 나가더라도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종교 활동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혹은 또 안 하셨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종교 활동을 하시게 되면 그 곳에서 또 좋은 친구들과 좋은 정보들을 만날 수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무료하지 않게 또 외롭지 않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또 뭐 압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다가 진정한 그 깨달음을 또 <laughs> 진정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 <laughs> 진정한 석가님을 만날지 <laughs> 또 모르잖아요. 뭐 물론 교회에 다닌다 다니는 사람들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뭐 솔직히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외국도 한인교회 같은 데 가보면 어 말로는 뭐 본인 막 교회 다니고 뭐 하나님이고 예수님 뭐 이렇게 뭐 아니면 뭐 독실한 뭐 불교 신자같이 뭐 이러지만 정말로 예, 아주 완악한 사람들, 예, 정말 그 교회와 바깥의 생활이 정말 상반, 상이하게 다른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쭉정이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골라내시면 되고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교회든 아니면 성당이든 절이든 그것이 한인 교회든 뭐 로컬 교회든 그래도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조금 외부인들보다는 좀 저는 확률적으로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 신앙에서 가르쳐주는 메시지들이 어떠한 종교도 어 뭐 사랑, 자비, 용서 어 이런 걸 가르치지, 인내 이런 걸 가르치지, 뭐 남 뒤통수 치는 법, 난 사, 남한테 상처 주는 법, <laughs> 남한테 악행을 하는 거 이런 거를 가르치는 종교는 없잖아요. 그래서 예, 종교 신앙 음, 생활 하시는 분들 그래도 그나마 좀 좋은 분들이 있다. 어찌됐건 어, 이런 종교 활동, 종교 생활이 여러분들에게 좀 외국에서 좀 외로운 여러, 여러분들의 삶을 조금 더 이렇게 뭐라고 하나 윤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예, 그런 또 통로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 다음에는요, 온라인 활동을 해라. <laughs> 저처럼 유튜브를 해라. <laughs> 아, 꼭 유튜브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를 하셔도 좋지만 뭐 또 뭐 블로그라든지 카페 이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유튜브 하면서 정말 저의 삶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 제 캐릭터 대충 감 잡지 않으십니까? 제가 막 수줍 많아가지고 뭐 내향적이고 친구들 아니에요. 저는 정말 친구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고요. <laughs> 친구가 너무 좋은 사람이고, 음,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지 친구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또 더 많은 친구들이 생겼어요. 전 세계에 저의 구독자분들이 생기고 또 그런 분들이랑 또 같이 교류하고 소통하고 또 오프라인에서 만나기까지 하고, 와, 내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라면 어떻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내가 친구로 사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전 아직도 여전히 유튜브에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유튜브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그러니까 취미 활동도 되고 재미있고, 예. 어, 또 한 가지 얘가 제가 아는 누님이 계신데 이분이 남편, 그러니까 국제 결혼했어요. 이 누님도 남편분이 글로벌 뱅크의 어, 뭐 상당히 높은 위치에 계신 분인데 전 세계를 다니면서 주재원으로 이렇게 다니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러니까 이 누나도 어, 남편 따라서 뭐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해외 생활을 계속 오랫동안 하신 분인데 이분이 블로그를 운영을 했어요. 어, 뭐 좀 이 누나 자체가 좀 독특한 사고를 갖고 있어. 되게 재미있고 자기 철학이나 마인드가 굉장히 좀 독특해요.
그리고 글도 잘 쓰고 해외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튼 그 블로그 자체가 뭐 어마어마한 파워 블로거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누나의 글을 읽으면서 팔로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누나가 해외 생활하면서 그 무료함과 그 외로움을 달래는데 이 블로그 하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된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또 오프라인 상에서도 블로그 팔로워들을 이렇게 친구로 만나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거, 이런 뭐 유튜브라든지 카페 블로그 이런 거 해보시는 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현재 살면서 저처럼 접해보는 여러 가지 정보들, 여러 가지 또 해외 약간 이국적인 생활들 이런 걸 소재로 이렇게 뭐 글을 쓰거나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거나 그러면 그건 정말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거 싱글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얘기해요. 어, 제가 요, 요 얘기는 제가 따로 한번 영상을 만들겠지만 현지 애인을 사겨라. <laughs> 저처럼 유부남 유부, 유부녀들 이제 기회가 없는데 어, 물론 뭐 그 젊은 분들 또 싱글인 분들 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만 어, 현지의 그 애인을 사귀는 게요 얼마나 좋으냐면 여러분들 그 언어를 익히고 또 그, 그 나라의 문화를 익히는데 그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통해서 공부하는 것만큼 빠르게 확실하게 이렇게 습득하는 길이 없거든요. 재미도 있고, 물론 뭐 한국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만들 수 있고 또 제삼국의 외국인 애인을 만들 수도 있지만, 저는 물론 뭐 사랑이라는 게 이렇게 뭐 막 계획적으로 되는 것이 아닌데, 저는요 만약에 애인을 만들 거라면 가급적 그 현지 사람의 애인을 만들어라 <laughs> 어, 라고 좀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솔직히 그 결혼이야 뭐 나중 얘기긴 한데요. 여러분들이 해외 생활할 때 그 현지 나라 분과 결혼하잖아요. 이게 근데 어마어마하게 큰 힘입니다. 외국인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파워풀한 비자가 바로 배우자 비자거든요. 하여튼 제가 나중에 요 파트는 따로 한번 영상을 만들겠지만 <laughs> 좋잖아요. 이렇게 예, 서로 애인 사귀면서 사랑도 하고 또 외로움도 달래고, 예, 젊은 친구들 저는 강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취미 활동입니다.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취미지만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사시는 곳에 가면 한국에서는 그 취미를 즐기려면 굉장한 많은 돈과 에너지와 시간을 들여야 되는데, 여기는 널린 게 그거라서 굉장히 저렴하게 편하게 어떤 취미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 자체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보라카이 예를 들어 볼게요. 보라카이는 섬이에요. 바다, 해양 스포츠 엄청 발달해 있어요. 그러니까 스킨스쿠버 다이빙이라든지 뭐 프리 다이빙이라든지 또 kiteboarding, windsurfing, 하다못해 스노클링 이런 것들, 이런 이제 물에 관련된 스포츠들을 굉장히 편하게 나가면 바다니까, 저희 집에서도 몇 걸음만 나가면 비치예요. 나가면 바다니까 굉장히 편하게 쉽게 그리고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뭐 뭐 어떤 홋카이도 이런 데 사시는 분들, 일본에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뭐 되게 북방에 사시는 분들은 눈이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뭐 스키나 snowboarding, 뭐 스케이팅 이런 것들을 한번 어 배워보시고 쉽게 쉽게 환경 자체가 좋으니까 뭐 이런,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서 쉽게 편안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어, 취미 활동을 또 하시면 여러분들이 또 외로움을 쉽게 편하게 극복할 수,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 저의 경험에 의한 얘기를 했고요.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됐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참, 여러분들 해외에서 살고 계신 분들 중에서요, 어, 국제아재 당신의 방법도 나쁘지 않지만 나는 이런 방법을 했더니 이 외로움을 좀 달랠 수 있더라, 이 외로움을 극복했다, 이런 좋은 사례라든지 그런 방법이 있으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죠?